한화큐셀이 영농형 태양광 표준화 총괄 국책과제의 공동연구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한화큐셀은 이를 계기로 작물별 생산성에 최적화된 한국형 영농형 태양광 표준 모델을 개발해 나갈 텐데요. 자세한 내용은 담당자를 통해서 만나보시죠.
영농형 태양광은 농지 상부에서 태양광 발전을 하면서 농지 하부에서 작물 재배를 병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국토를 효율적으로 활용하면서 농가인은 영농수익과 매전수익을 동시에 창출하는 방식입니다. 영농형 태양광의 핵심은 태양광 모듈 크기와 배치를 조절해서 농작물 재배에 적합한 일조량을 유지한 채로 전기를 생산하는 데 있습니다. 한화큐셀은 영농형 태양광에 적합하도록 기존 육상 태양광 모듈 크기의 절반에 해당하는 소형 모듈을 제작했습니다. 이 모듈은 태양광 하부의 음영을 최소화해 농작물이 필요한 광학 선량을 확보할 수 있게 합니다. 이 국책과제는 논, 밭, 과수원에 대한 각각의 한국형 표준 영농형 태양광 발전 시스템을 연구 개발하는 것입니다. 영농형 태양광의 표준안을 제정하는 것이죠. 현재는 영농형 태양광에 적합한 모듈과 구조물 방식이 규격화되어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한화큐셀은 학계, 중소기업과 협력해 한국의 가장 적합한 방식의 영농형 태양광 표준화 시스템을 만들고자 본 연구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농기평의 과제 연구 진행 방식은 대학교, 연구소와 같은 학문기관이 주관 연구기관을 맡고 다른 기관들이 공동연구기관으로 참여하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영남대학교를 주관 연구기관으로 한화큐셀과 구조물 협력업체가 공동연구기관으로 참여하여 세부 주제에 따라 이 과제를 단계적으로 진행합니다. 영남대학교는 화학공학, 식물병리학, 원예학 등의 교수진과 연구진으로 연구단을 구성해 본 연구를 총괄 운영합니다. 한화큐셀은 세계적 태양광 셀 모듈 제조사로서 영농형 태양광에 특화된 태양광 모듈 개발 및 토양 부식도에 따른 최적 기초 구조를 설계할 계획입니다.
지속 가능한 에너지 사업을 펼쳐나갈 한화큐셀의 태양광 모듈 개발과 솔루션을 기대하겠습니다.